잠언 일 장 삼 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지혜롭게 공의롭게 정의롭게 정직하게 행할 일에 대하여 훈계를 받게 하며. 잠언이 지혜로운 말인데 잠언에 일 번 보시면은 잠언이 말하는 지혜, 제일 중요한 거예요. 잠언이 말하고 있는 지혜, 이 지혜가 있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잠언이 말하고 있는 지혜가 뭐냐라고 했을 때 하나님의 원리를 통한 올바른 판단. 그러니까 뭔가를 판단하는데, 내가 뭔가를 결정하는데 그냥 결정을 잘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원리를 통하여서 결정하는 거예요. 사람이 생각, 살아보면 결정해야 될 일이 진짜 많잖아요. 근데 그 결정을 그냥 내 마음대로 결정하는 게 아니라 이거 왔다 갔다 고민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원리를 가지고 있어서 그냥 쉽게 딱 결정을 하는, 이게 지혜입니다. 그리고 세상을 의미와 목적을 가지고 살아가게 해줘요. 삶을 살아가 지혜를 가지고 살아간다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의 원리를 가지고 판단을 잘하고 삶에서 의미를 가지고, 그냥 내가 왜 살아갈까 이게 아니라 살아가는 이유를 가지고 의미를 가지고 목적을 가지고 살아가게 만드는 게 잠언이다라고 하는 거죠. 내가 왜 살아야 되는지 모르겠으면 여러분 잠언을 읽으시면 됩니다. 이 번 잠언이 말하고 있는 정의, 이게 중요해요. 정의는 올바른 것이 무엇인지를 아는 겁니다. 성경에서 보면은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 너희가 잘못했다라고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정의를 굽게 했다, 정의롭게 행동하지 않았다, 저울을 기울이게 만들었다. 하나님 보실 때에 이게 약자와 강자를 판단하지 않고 그냥 약자이든 강자이든 정의롭게 판단해야 되는데 강자에게 좋은 쪽으로 만들어, 이거 하나님 진짜 싫어하는 거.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게 객과 고아와 과부를 건드리는 거, 그러니까 돌보지 않는 거 제일 싫어하거든요. 근데 뭐 여러 가지 싫어하는 게 많겠죠, 하나님이. 그래서 그 약자를 보호하고 약자에게 잘못된 판단하는 게 아니라 올바르게 판단하는 거. 그렇다고 약자에게 좋은 판단을 하는 게 아니라 약자에겐 강자이든 신경 쓰지 않고 올바른 판단을 하게 만드는 게 정의예요. 하나님의 정의. 거기에다가 한 개 더 돼요. 정의에서는 약자를 보호하고 약자 가운데 약자에게 좋은 것도 하지 않고 강자에게 좋은 것도 하지 않고 올바른 판단을 하는데 거기에 사회적인 책임을 다하는 거. 그 가운데 책임을 지고 하게 되는 거. 어떤 잘못을 저지르고 그 잘못에 대한 대가를 치러야 되는 사람이 있으면은 거기에 대해서 책임을 다하는 거. 그 사람을 돌볼 수 있는 책임을 다하는 것을 정의다라고 말합니다. 삼 번, 이 좀 비슷한 건데 잠언이 말하고 있는 공의. 공의는 뭐냐면은 정직하게 행하는 거. 정직하고 공정하고 올바르게 행동하는 것을 공의다라고 말합니다. 마지막 잠언이 말하고 있는 정직, 사 번입니다. 정직이라고 하는 말은 직선이라는 말에서 나왔어요. 직선이다라고 하는 거죠. 정직하다라고 하는 말은 이 올바른 길, 그러니까 길이 왔다 갔다 굽게 되는 게 아니라 올바른 길을 걸어가는 것을 정직이라고 <laughs> 말해요. 정직하다라고 하는 거는 그냥 정직하게 행하는 게 아니라 올바르게 행동하게 되는, 그게 왔다 갔다 하지 않고 정확하게 올바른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 이걸 정직하게 올바른 행동이다라고 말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진실성을 가지고 투명성을 가지고 이제 가게 되는 것을 말하죠. 이제 저기서 제일 중요해요. 고삼들이 제일 좋아하는 성경 일 장 칠 절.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그러니까 이 지식이 수능 지식이 아닌데 중요하게 생각해요. 그래서 그 제가 입시할 때는 유행이 하나 있었어요. 잠언 필사를 하면서 공부를 하는. 어, 잠언 필사하면서 <laughs> 십 년 차이라는데 어떻게 유행이 그, 그까지 가지?
놀랬어.
어, 잠언 필사. 그러니까 올해는 못하는데 근데 단점이 있어요. 잠언을 필사하고 공부를 하려면 잠이 와. 에너지 여기 다 써가지고 너무 어려운 말이 많으니까 잠언 필사하는 그게 있었어요. 저도 이렇게 한 절씩 두 절씩 필사하면서 이제 공부하기 전에 이렇게 하면서 했는데 그 중에 이제 제일 많이 나오는 게 그거죠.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이 지혜와 지식의 시작입니다. 경외하는 것. 경외라고 하는 말은 두려워한다는 말인데 두려워할 때 존경을 담은 두려움이에요. 그냥 막연하게 우리가 길 가다가 뭐 강아지, 강아지는 안 두렵지. 개 같은 거 이렇게 두려 이런 게 아니라 존경을 담은 두려움. 하나님에 대해서 그냥 막연한 두려움이 아니라 하나님을 존경하고 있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 두려움. 그게 지식의 근본이라는 거죠. 거기에서 모든 지혜가 출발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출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혜는 뭐냐면, 지식은 뭐냐면은 어디에 결정되냐면은 내가 하나님을 대하는 태도에 따라서 그게 달라져요. 그러니까 지혜로운 사람이 이 사람이 지혜로운지 안 지혜로운지를 판단하는 방법이 뭐냐면은 이 사람이 하나님에 대한 어떤 태도를 가지고 있냐. 그걸 봤을 때 어리석은 자인지 지혜로운 자인지를 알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이 지식은 뭐를 말하냐면은 삶에 대한 진정한 이해. 내 삶이 어떠한지 그 이해를 정확하게 하고 있는 게 이게 지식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호와를 경외할 때에 내 삶이 그 안에서 발견되게 되어져서 내 삶이 어떠한 삶인지를 정확하게 알게 되고 거기에서 내 모든 것이 출발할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 내 갈 바를 알지 못하겠다라고 한다면은 우리는 지식을 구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 지식을 구하고 하나님을 대하는 태도를 다르게 해야지 내가 그 안에서 어떤 사람인지가 발견되는 거죠. 팔 절입니다. 내 아들아, 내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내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라. 부모님 말씀 잘 들어라 이런 내용이 아니라 왜 부모님 말씀을 잘 들어야 되는지 나오거든요. 십 계명이 있잖아요. 십 계명을 우리는 이제 기독교적으로 해석하는데 유대교적으로 해석을 하면은 랍비들은 십 계명에서 제일 중요한 계명 두 개가 있어요. 뭘까요?
내 부모로 공감.
오! 한 개 맞았어. 야, 맞아. 이거, <laughs> 이거 하니까 당연히 맞출 수 있네. <laughs> 어떻게 알았지? 근데. 뭘까요? 십 계명. 첫째 계명 땡. <laughs>
그대로 마지막.
땡. 어, 그것도 중요해요. 탐하지 말도 되게 중요한 것 중에 하나예요. 빨리 맞춰야 되니까 <laughs> 답을 드리면 사 계명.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켜라. 뭐냐면은 십 계명을 들어가는 문이 사 계명과 오 계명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사 계명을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킬 때 일 계명, 이 계명, 삼 계명을 지킬 수 있는 거야. 하나님에 대해서 우상을 숭배하지 않고 망령되이 일컫지 않고 이 모든 게 어디서 시작하냐면은 하나님에 대해서 예배할 때, 예배할 때 그 앞에 있는 계명이 어떤 계명인 줄 알고 이해하고 지킬 수 있는 그 모든 것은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킬 때 하나님께 예배를 통하여서 일 계명, 이 계명, 삼 계명을 지킬 수 있다라고 봤고, 그 뒤에 오 계명, 오 계명을 통하여서 육 계명 뭐 도둑질, 살인 뭐 딱 나오는 그 모든 거는 오 계명을 통해서 지킬 수 있다고 봤어요. 오 계명이 뭐냐면은 부모를 공경 안 한 거잖아요. 부모를 왜 공경하냐면은 부모님을 통하여서, 유대교에서는 부모님을 통하여서 하나님 말씀이 흘러나왔거든요. 그러니까 다 말씀인 거야. 교회에서 말씀을 배울 때 일 계명, 이 계명, 삼 계명 지킬 수 있고, 부모님으로부터 말씀을 배울 때 그 뒷계명들을 다 <laughs> 지킬 수 있게 되는 건데, 이 가정교육의 중요성이 뭐냐면은 믿음 안에서 그냥 부모님의 말씀을 잘 듣는 게 아니라 부모님이 설명해 주시는 성경 말씀을 잘 들을 때에 지혜롭게 살 수 있다는 거예요. 제가 생각하는 좋은 가정예배는 말씀에 대해서 대화를 잘하는 게 좋은 가정예배인 거예요. 말씀이 가정에서 흘러나갈 때 그 안에서 자기를 잘 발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지혜는 가르쳐야 한다. 칠 번 십 절입니다. 내 아들아, 악한 자가 너를 깰지라도 따르지 말라. 악한 자가 누구냐면은 하나님의 법을 무시하는 사람. 첫 번째로는 하나님의 이 성경적인 가치관을 무시하는 사람, 인정하지 않는 사람이 악인들이고, 그 다음에 또 뭐냐면은 단기적인 이익을 추구하는 사람. 이거는 그냥 주식 투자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laughs> 그런 단기적인 게 아니라 어떤, 어떤 가치가 있을 때 그 가치를 그냥 이용하려고만 하는 사람. 이 사람, 이 사람이 악인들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사람에 대해서 그 사람의 본질을 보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이 잠깐 나에게 도움이 되면 이 사람 손을 붙잡고 도움이 끝나면은 그냥 손절해버리고, 이런 사람들을 성경에서 잠언에서 말하고 있는 악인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지혜의 의인화. 이게 잠언의 진짜 중요한 점이 뭐냐면은 지혜에 대해서 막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지혜가 갑자기 말을 해요. 지혜의 의인화. 우리 막 뭐 그런 거 하잖아요. 상큼함의 의인화 뭐 이런 거 몰라요? 상큼함의 의인화, 뭐 꽃의 의인화 뭐 이런 거죠. 꽃의 의인화, 건반의 의인화 뭐 이런 거잖아요. <laughs> 그리고 뭐 어떤 뭐의 의인화 하면은 이런 사람이다. 뭐 이런 연예인들 막 일어나면 뭐 상큼함의 아름다움의 의인화.
아, 인간 샤넬 이런.
어 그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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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 여기 있어요. 성경에 성경에서부터 시작한 거야. <laughs> 지혜의 의인화. 지혜가 갑자기 말을 해요. 지혜가 막 말을 하는 거야. 그래서 의인화고 지혜로운 사람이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지혜와 어리석음이 말을 하는 거야.
그래서 이게 했을 때 왜 이렇게 했느냐라고 했을 때 대조를 이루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하는 것에 대한 이유는 동기부여. 지혜가 말을 하는 것에 대해서 지혜를 들어, 지혜로운 사람이 말하는 게 아니라 지혜 그 자체가 말을 했을 때 내가 그렇게 살고자 하는 그 마음을 담기 위해서 이 잠언에만 나오는 특징적인 거예요. 지혜의 의인화, 뭔가 어떤 가치가 의인화가 돼가지고 그 가치 자체가 말을 하는 거예요. 마지막, 지혜로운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삼십삼 절 이렇게 나옵니다. 오직 내 말을 듣는 자는 평안히 살며 재앙의 두려움 없이 안전하리라. 두려움이 없는 사람. 어떤 때 두려움이 없냐면은 내 말을 듣는 자, 이 지혜의 말을 듣고 두려움이 없는 사람. 이게 지혜로운 사람인 거죠. 그러니까 지혜로운 사람은 뭔가 지혜롭게 판단을 잘하고 막 잘 뭐 이루어내고 일을 막 일사천리로 막 하고 이런 게 지혜로운 사람이 아니라, 지혜로운 사람은 세상에 어떤 가치를 두고 그것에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 두려워해서 얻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라는 것을 알고 있는 사람. 내 상황에 대해서 두려워함에 빠지지 않는 사람. 그 자체로 나를 힘들게 하고 있지 않은 사람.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은 첫 번째 들어야 돼요. 지혜의 말을 듣고 그래서 평안히 살고 두려움 없이 살아가는데, 왜 두려움 없이 살아가냐면은 나는 안전하다. 이 세상의 어떤 가치, 세상의 두려움들, 상황, 이게 나를 건드린 것 같지만은 거기에 내가 아무런 해를 끼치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을 안전함을 누리며 살아가는 사람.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은 안정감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지혜롭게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